자, 안녕하세요. 자, 금융정보 관련해서 일반인들이 알기 어려운 전문 내용을 쉽게 전달해드리는 청새롬입니다. 자, 안타깝게도 하룻밤의 꿈이었나요? 자, 보시는 것처럼 코스닥 지수고요. 어제 올랐던 그 장대 양봉 그대로 오늘 다시 다 떨어졌죠. 뭐 코스피도 마찬가지인데 뭐 코스피는 그나마 3200선은 지켜줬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3209포인트고요. 뭐 코스닥은 어제 그 가격 978포인트. 네이버 잠깐 가서 어떤 일이 있었기 때문에 이런 일이 있었는지 다들 아시겠지만 살짝 뉴스 보면서 이야기 나눠보고 다시 MTS 화면으로 돌아오겠습니다. 뭐 이거죠. 미국 기술주가 급락했는데 그 이유는 인플레 우려죠. 뭐 여러 가지 다양한 원인이 있을 수 있겠지만 결과적으로 인플레 우려로 뭐 금리가 움직인다면은 기술주들은 직격탄을 받는 부분이어서 뭐 미국 나스닥, 뭐 필라델피아 반도체 지수 이런 쪽으로 급락이 나왔고, 뭐 우리나라도 거기에 뭐 동화될 수밖에 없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요렇게 코스피 1.23, 코스닥 1.43포인트가 떨어졌고요. 뭐 미국 지수가 떨어진 것보다는 그래도 뭐 다행인가요? 덜 떨어졌죠. 나스닥 같은 경우에 2.5%, 뭐 필라델피아 반도체 지수 같은 경우에 4.6% 떨어졌는데 그래도 선방했다고 해야 될까요? 자, 뭐 희망적인 얘기를 드린다면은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자, 어차피 증시 방향성은 우상향일 건데 뭐 이런 소식이 들려올 때마다 흔들릴 수 있는 부분 감안하시고, 이렇기 때문에 제가 누차 누차 설명드리는 부분 절대로 오버나잇 하지 마시라는 거예요. 자, 어제 시장이 마감됐을 때 과연 오늘 이런 일이 있을 거라고 밤사이 미국 증시가 이렇게 막 2%, 4% 이렇게 떨어질 거라고 생각할 수 있는 부분 거의 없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변동성 예측하지 마시고요. 대응을 하세요. 그냥 던져 놓으셨던 분들은 이건 뭐 움직일 수 있는 게 없죠. 개파락 떨어져 버리니까.
그나마 조금 발 빠르신 분들은 뭐 시초가에라도 정리하셨으면 그나마 다행인데, 아마도 더 고점에 물려 계신 분들은 뭐 오도 가도 못하는 그런 부분이고요. 하지만 결과적으로 뭐 요렇게 가끔씩 안 좋은 모습이 생길 수는 있겠지만, 저는 뭐 우리나라 수출 동향도 괜찮고 뭐 전반적으로 지금 인플레 압력이 들어오는 게 미국 경기가 살아나기 때문에 고용, 뭐 여러 가지 소비 다양하게 경기 상승을 보여주는 하나의 지표로 이런 흐름이 나오는 거기 때문에 결과적으로는 우상향일 거라는 거를 생각하시고요. 다만 자, 누차 말씀드리는 것처럼 제발 저점 매수, 고점 매도 하시기 바라고요. 절대 오버나잇 하지 마세요. 뭐 제가 아무리 오버나잇 하지 말라고 해도 뭐 귀등으로도 안 들으시는 분들은 뼈저리게 후회하고 4월 말부터 계속 후회하고 계시는 중이죠. 자, 우리나라 증시 당연히 파란불이죠. 그나마 박셀바이오 1%, HMM 0.45%, 뭐 이렇게 짚어드리는 게 무의미할 정도로, 휴마시스가 5% 정도, 이렇게 짚어드리는 게 무의미할 정도로 뭐 증시는 안 좋았어요. 뭐 시장 대표 업종이나 뭐 바이오나 반도체 다 모두 다 그나마 조금 움직였던 거는 뭐 대선 테마가 조금 삐그덕거리면서 좀 움직이긴 했는데, MTS 화면 가서 다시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다 파란불인데 뭐 NI스틸, 프리엠스, 덕성만 빨간불이죠. 마찬가지로 동신건설, 서현 빨간불, 뭐 효성 TNC는 워낙에 코스메카 코리아, 박셀바이오, 보령제약, 뭐 빨간불인 종목도 뭐 높은 빨간불은 뭐 대선 테마주밖에 없고요. 어제 프리엠스 그렇게 많이 떨어졌다고 말씀드렸는데 바로 바로 반등 나오죠. 어제 떨어진 그 가격에 거래하실 수 있었던 분들은 뭐 이렇게 시장이 깨지는 중에서도 저가 매수, 고가 매도 하실 수 있는 거고요. 뭐 내일 시장이 어떻게 될지 모르기 때문에 오늘 프리엠스 거래하셨던 분들은 당연히 고점 매도예요. 이거 뭐라고 내일까지 보십니까? 콧물이 나와서 코 좀 풀었고요. 더러운 얘기해서 죄송합니다. 자, 요런 느낌의 시장이고요. 뭐 우리의 바이넥스 그래도 25,000원대를 버텨주는가 싶더니 장 후반에 가서 조금 더 떨어졌죠. 보시는 것처럼 24,800원, 요 정도로 한 3% 정도 하락한 모습. 자, 요렇게 어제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로 어제 고점에 안 터셨던 분들은 뭐 오늘 25,400원에 터셨어야 되는데, 시가에 던졌어야 되는데 시가에 안 던졌으면은 마찬가지로 또 실망스러운 거고, 물려 계신 분들은 한숨만 나오시는 거고, 다만 뭐 새로미가 항상 말씀드리잖아요. 자, 7, 8월이 오기 전까지 그래도 삐끄덕거리지만 증시 우상향 할 거라고 보여지고요. 그때 돼서 7, 8월 달에 과연 어떤 지표가 찍히고 지금 이야기가 나오는 뭐 금리 인상이나 뭐 긴축, 테이퍼링, 뭐 인플레 요렇게 어느 정도의 확실성으로 진행될지, 그러니까 뭐 어느 정도 밑자락을 까는 느낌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거예요. 지금 바로 뭐 금리 인상이 나오고 막 인플레가 미친 듯이 나오고 이런 장은 아니에요. 이런 경제 상황은 아니기 때문에 서서히 만들어 가는 거죠. 자, 돈은 많이 풀려 있는데 뭐 작년에 비해, 재작년에 비해 경기가 어느 정도 회복되고 있으니까 야, 이제는 서서히 서서히 인플레도 걱정해 보고 금리도 서서히 이제 움직여 줘야 되는 상황이 되는 거 아니야 라고 밑자락을 깔고 있는 겁니다. 어느 한순간 갑자기, 어느 날 갑자기 느닷없이 금리 인상 빡! 인플레 빡! 이게 아니라 계단식으로 서서히 밟아가는 거죠. 그러면서 경기는 계속 우상향하고 있잖아요. 염려하지 마시고요. 멘탈 잡으시고, 자, 뭐 바이넥스 뭐 물려 계신 분들 뭐 방법 있습니까? 미리 손절 안 하신 이상 뭐 붙잡고 가는 방법밖에 없고요. 뭐 특별하게 바이넥스 뉴스 나온 거는 제가 없는 걸로 알고 있어요. 그리고 뭐 그 외에 뭐 바이넥스와 비슷한 뭐 바이오 CMO 관련된 종목들, 뭐 이수앱지스 같은 경우에는 보시다시피 바이넥스가 3% 빠지는 장에 이수앱지스는 6%가 빠집니다. 더 자세히 한번 말씀드릴까요? 자, 이수앱지스 어제 같은 경우에 2% 올랐죠. 바이넥스보다 더 조금 오르고 더 많이 빠지죠. 물론 야, 그래도 이수앱지스는 쏠 때 확실히 싸주잖아, 상한가도 가지고, 뭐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을 거예요. 자, 좀 더 안정적이고 좀 더 확실하게 탄탄하게 우상향할 수 있는 종목이 어떤 종목인지 한번 생각해 보시고요. 저는 이수앱지스보다는 바이넥스가 좀 더 탄탄하고 안정적으로 우상향할 수 있고 변동성이 덜할 것 같다라는 느낌. 뭐 이수앱지스 굳이 뭐 재무제표나 이런 거 언급하지 않겠습니다. 마찬가지로 뭐 그 외에 뭐 이트론도 마찬가지로 6%가 빠졌죠.
뭐 그리고 뭐 모더나 컨소시엄 관련주는 에스티팜 같은 게 2%, 그나마 에스티팜 같은 경우는 동아 소시오그룹 계열사에서 상당히 안정적으로 떨어지죠. 휴온스 4%. 여러 가지로 뭐 바이오도 재미가 없었고 반도체도 재미가 좋을 수가 없는 하루였죠. 뭐 종근당도 마찬가지, 씨젠도 마찬가지, 제넥신 다 마찬가지입니다. 셀트리온도 숨 고르기에 들어갔고요. 뭐 중간중간에 살짝씩 빨간불이 들어온 종목들이 있긴 한데요. 뭐 크게 빨간불은 아니고요. 뭐 휴마시스 5%는 뭐 저는 씨젠 말고 다른 진단키트는 뭐 긍정적으로 보지 않습니다. 뭐 특이하게 진원생명과학 4%, 이것도 제가 알고 있기로는 뭐 백신 관련인 걸로 알고 있습니다. 요런 느낌이었고요. 뭐 제가 시장이 주로 달리고 있을 때는 바이오나 반도체 쪽 많이 말씀드리고, 또한 뭐 이 디지털 세상에서는 보안 관련해서 빼놓을 수 없으니까 이것까지 같이 짚어드리면서 뭐 창투사, 뭐 벤처 투자, IPO, 뭐 기업 공개, 신규 상장 이런 쪽까지 언급해 드리고요. 시장이 안 좋을 때는 이쪽으로 이제 거래하기가 힘드시니까 그 사이사이에 뭐 중국 소비 관련주라든지 중국 컨텐츠, 한류 컨텐츠 관련주 또는 오늘 조금 퍼포먼스가 나와주는 대선 테마 요렇게까지 이제 말씀드리고 있는데요. 뭐 시장의 중심은 늘 말씀드리는 것처럼 바이오, 반도체, 보안 관련 요렇게 같은 세트로 4차 산업, 뭐 인공지능, 뭐 미래 먹거리 다 연관성이 있어요. 뭐 바이오가 뭐 4차 산업과 무슨 연관성이 있냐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 있겠지만 결국은 다 바이오가 그냥 굴뚝 산업이 아니고 첨단 기술 다 연관되어 있는 산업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뭐 생체 진단이든 어떤 부분이든 간에 바이오도 결국 반도체나 4차 산업, 인공지능, 뭐 보안 테마 이런 쪽하고 전혀 상관이 없을 수가 없습니다. 같이 가는 테마고요. 쉽게 말하면은 후진국들, 개발도상국들이 쉽게 다가설 수 없는 분야인 거죠. 어느 정도 기술력이 있고 어느 정도 삶이 윤택해야지 바이오도 생각하고 보안도 생각하고 이렇게 진행될 수 있는 거고요. 제가 드리는 말씀이 경제 전반적으로 어떤 이야기를 하는지 잘 캐치하셔서 그런 쪽으로 잘 관심을 가지시고 뉴스를 보시거나 뭐 신문이나 잡지나 여러 가지 일상생활을 하시면서도 그런 쪽으로 평소에 틈틈이 상식을 쌓아 두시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
뭐 오늘은 재미없는 장이었기 때문에 제가 뭐 힘있게 뭐라고 말씀드리기가 어렵고요. 뭐 전반적으로 쉬어가는 하루였지만 뭐 이렇게 주저앉아 있지는 않을 거고요. 또다시 내일은 어떤 모습일지, 내일 모레 이번 주가 과연 지수가 어느 정도에 마무리되고 제가 자주 이야기하는 뭐 바이넥스나 AD칩스, IA, 대덕전자가 과연 어느 정도 선에서 이번 주 마무리가 될지 한번 지켜보시고요. 뭐 1위, 1비 하지 마시고요. 자, 시장에서 꾸준히 살아남는 그런 투자자가 되시기 바랍니다. 뭐 변동폭이 어느 정도 나와주는 AD칩스나 IA 같은 경우에는 3% 정도 밀렸지만 보시는 것처럼 대덕전자는 어느 정도 견조하게 1%도 안 밀렸습니다. 자, 15,400원 지켜주고 있는 자리고요. 걱정하지 마시고, 자, 멘탈 잡으시고 잘 투자해 보시기 바랍니다. 자, 여기까지 짧게 뭐 시황하고 바이넥스 중심으로 전망 말씀드렸고요. 바이넥스 실망하지 마시고요. 잘 따라오시기 바랍니다. 자, 유튜브 검색창에 청새롬 검색하셔서 자, 많은 영상 공부하시고 틈틈이 뭐 여러 가지 분야 접하시면서 상식 많이 쌓으시고 경제, 뭐 투자, 금융 이쪽으로도 자, 현명한 스마트한 투자자가 되시기 바랍니다. 자, 지금 바로 검색창에 청새롬.